오늘은 5월 28일 목요일 정오의 기도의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은 마가복음 10장 43절에서 45절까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0장 43절에서 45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요즘 사람들의 의식이 많이 바뀌어져서 갑질을 하거나 그러한 논란에 휩싸이게 되면 사람들로부터 또 여론의 뭇매를 받게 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성을 가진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은연중에 사람 위에 군림하고 또 남을 지배하고 또 조정하고자 하는 그러한 욕망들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나보다 더 연약한 자들을 섬기기 위해서는 철저히 자기 자신을 부인해야 되고 자기 자신을 내려놓는 연단과 훈련이 필요로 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훈련이 잘 된 사람들을 우리는 존중히 여기고 존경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20세기의 태양이라고 불리우지는 알버트 슈바이처 박사를 아실 겁니다. 신학 박사, 음악 박사, 철학 박사, 의학 박사.
여러 가지 그런 명예를 가지고 그런 큰 능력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었지만은 그 사람이 철저히 낮아진 모습으로 연약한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섬기게 되었을 때에 그분의 이름이 이제 전 세계적으로 드러나게 된 것이죠. 이 알버트 슈바이처 박사가 미국 시카고를 방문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시카고 시장을 비롯해서 유명한 인사들이 이 알버트 슈바이처 박사를 환영하기 위하여서 역에 모이게 되었습니다. 기다리는 열차가 도착하여 슈바이처 박사가 기차에서 내려 시장님이 계신 그쪽으로 걸어가고 있는데, 시장님 쪽에서 슈바이처 박사님 쪽으로 무거운 가방을 든 한 할머니가, 두 개의 가방을 든 할머니가 힘들어하고 있는 모습을 보자 그 할머니에게 달려가서 할머니 손에 이렇게 들고 있던 그 두 개의 가방을 이 박사님이 손에 들고 기차 안으로 들어가서 짐은 적당한 곳에 내려놓고 좌석 번호를 찾아서 그 할머니를 앉혀드리고 난 이후에 시장님 앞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시장에게 오면서 이렇게 말을 하였습니다. 시장님, 미안합니다. 평소의 버릇 때문에 실례를 범했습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 일이 있은 그 다음 날 모든 신문들은 노파의 할머니의 가방을 든 이 슈바이처 박사님의 사진과 어울려서 그의 섬김의 삶과 자세에 대하여 자세하게 신문에 보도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참된 성공과 위대함은 진실한 섬김의 삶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섬김의 폭이 넓고 깊을수록 그의 인생은 더욱 가치 있는 인생으로, 사람들로부터 존중의 여김을 받는 인생으로 그렇게 평가가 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도 이 세상에 오신 그 목적에 대하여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그것은 우리를 섬기고 죄 가운데 빠져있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희생 제물이 되시기 위하여 오셨다라고 말씀합니다. 마가복음 10장 45절 말씀이죠. 인자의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고. 분명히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존재하는 그 목적, 이 세상에서 감당해야 될 그 사명의 핵심이 바로 섬김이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처럼 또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성도의 삶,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존재가 우리들인데, 우리도 예수님처럼 섬김의 삶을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고 또 세상 가운데서는 진정한 소금과 빛으로 드러나고 또 하늘나라에서는 진정으로 큰 자가 되는 그 비결을 또 예수님의 모습 속에서 발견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처럼 섬김의 삶을 살기 위하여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교훈도 받게 됩니다. 먼저 우리는 세상의 가치관이 아니라 하늘나라의 가치관을 진정 나의 가치관으로 여기는 결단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가치관이라는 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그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가치 있는 것이 무엇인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무엇인가에 따라서 그 사람의 생각이 달라지고 말이 달라지고 행동이 달라지고 습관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가치관이 사람의 생각과 말과 행동과 모든 것을 움직이는 그 근본적인 힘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 시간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나의 가치관은 과연 어디에 있는가? 세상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껍데기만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지는 않은가? 아니면 그 모습도 예수님을 믿고 따를 뿐만이 아니라 그가 가지고 있는 그 가치관도 정말 예수님께서 품으셨던 그 가치관, 하늘나라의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가? 오늘 우리들은 우리의 그 모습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속 내면도, 속 사람도 온전히 예수님의 가치관으로 바뀌어지는 그러한 훈련을 통하여서 철저하게 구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가치관, 하늘나라의 가치관을 우리가 가지게 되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예수님처럼 말하고 행동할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상에 달려 돌아가시는 그 전날 밤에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만찬을 마시는 중에 예수님께서 친히 대야에 물을 떠오셨습니다. 그리고 겉옷을 벗고 그리고 무릎을 꿇고 제자들의 발을 씻기기를 시작을 합니다. 예수님의 마음속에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그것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대야에 물을 손수 떠 오실 수가 있었고 겉옷을 벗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미신과 체면의 옷을 벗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나 자신을 먼저 생각하는 이기주의의 옷을 벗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자연스럽게 벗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마음속에 이 하늘나라의 가치관이 있어서 예수님은 이 제자들, 하나님께서 선택하셨고 택하신 이 제자들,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나에게 붙여준 사람, 존귀한 사람, 비록 지금은 연약하고 부족한 부분들도 많지만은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께서 사랑하신 사람인 줄 알고 예수님은 친히 무릎을 꿇고 그렇게 사랑으로 섬기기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있는 이 가치관, 그 가치관이 정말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으로, 예수님께서 품으셨던 그 가치관으로 온전히 합하여져서 예수님처럼 우리의 겉옷을 벗고 무릎을 꿇고 섬길 수 있는, 그리하여 하늘나라에서 진정으로 큰 자로 인정함을 받는 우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가 예수님처럼 섬기려면 우리 안에 하나님의 모든 영광과 특권을 다 버리시고 십자가의 자리까지 자기 자신을 복종시켰었던 예수님의 마음을 품는 것이죠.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사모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사랑하게 될 때에 예수님께서 사랑하신 그 사람들을 예수님의 마음으로, 넉넉한 마음으로 품어줄 수가 있고 섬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는 각각 자기 자신보다 남을 낮게 여길 수가 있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일을 적극적으로 돌아보는 겸손한 마음과 자세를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이 정말 예수님을 사모하는지, 예수님을 사랑하는지, 예수님을 사랑하고 사모하는 가운데 예수님께서 사랑하셨던 그 사람에게, 그 한 사람에게 내 마음을 다 내려놓고 섬길 수 있는 복된 한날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날 사람들은 참된 섬김의 감동에 목말라 합니다. 이것이 겉으로 보이는 섬김인지 외식적인 섬김인지 사람들은 영적인 존재인지라 다 압니다. 정말 우리의 가슴속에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예수님께서 가지셨던 그 하늘나라의 가치관을 가지고 우리도 자연스럽게 우리의 겉옷을 벗고 무릎을 꿇고 섬길 수 있는 복된 한 날이 될 수 있기를 바라고, 하나님과 온전히 동행하는 한 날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셨던 말씀, 주님께서 이 세상에 존재하시고 또 이 세상에 오신 그 목적이 참된 섬김의 삶을 위하여 오셨는데, 나도 그 예수님을 위하여 내 인생을 걸고 생명을 걸고 주님을 믿고 따르기로 결단한 우리들인데, 우리들의 모습 속에서도 참된 섬김의 모습이 온전히 나타나게 해 주옵소서. 그리고 1339 기도의 제목을 붙잡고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마가복음 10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목적과 이유에 대하여 예수님께서 분명히 보여주셨나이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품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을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사랑하고 사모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예수님처럼 겉옷을 벗고 무릎을 꿇고 섬기는 삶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저희들이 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겸비하여 하나님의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처럼 살지 못한 우리의 죄와 허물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늘나라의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라고 말은 하면서도 그러한 삶을 살지 못하였던 우리의 위선과 우리의 교만의 죄를 주님 앞에 고백드리오니 주님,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이 땅을 고쳐 주옵소서. 한국 교회의 위선과 교만의 죄를 다 용서하여 주시고 정말 철저하게 낮아지는 한국 교회가 되고 성도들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19로 고통 가운데 있는 모든 사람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침체된 경제를 회복시켜 주시고 침체된 모든 아버지 영역들이 회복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어려움을 통하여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절대자가 되시고 이 세상의 만물의 통치자가 되시는 하나님만을 아버지 진실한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받들어 섬길 수 있는, 그리고 그러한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는 귀한 기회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치료약이 개발이 되도록 하나님 의료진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교회 공예배가 회복이 되고 성도들의 마음속에 주를 향한 사랑과 믿음과 소망과 그리고 예배의 열정들을 회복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가정이 경건한 가정이 되고 형통한 가정이 되고 그리고 건강한 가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건강 때문에 어려운 가운데 있는 각 가정들, 주님 그 눈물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어제 수술 이후에 회복 중에 있는 김태성 집사님 붙잡아 주시고, 또 수술 이후에 회복 중에 있는 병영양 권사님, 또 우리 어르신들, 아버지 하나님의 각 병원에서 각 집에서 가료 중에 있는 모든 분들 하나님께서 권능과 능력의 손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자녀들 앞길을 열어주시고 직장의 문을 두드리고 아버지 하나님 배움의 문을 두드리고 비전의 문을 두드리고 시험을 준비 중에 있는 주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지혜와 명철과 평안함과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음 주는 성령 강림절 우리 교회 예배 회복의 날로 섬기게 됩니다. 동동대 모든 우리 울산 양정에 속한 모든 교우들 하나님의 전으로 나와 주님을 섬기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울산 지역은 다른 지역보다 하나님 아버지 4월달 5월달 더욱더 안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신 거 감사합니다. 더욱더 안전할 수 있도록 우리 울산 지역을 특별히 축복하여 주시고 또 대한민국을 축복하여 주시고 전 세계 열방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삶을 하나님의 손에 부탁드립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여 주심의 은총이 오늘 영과 진리로 이 정오의 기도 시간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또 기도하며 또 순종의 삶을 살아가기로 작정한 주님의 자녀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